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백사십육, 제목은 이야기 덩어리.
음.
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날 쓴 시고요. 네. 자, 낭독할게요. 제목 이야기 덩어리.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덩어리씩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 못다한 이야기, 해야 할 이야기 한 덩어리씩. 너와 나 우리 모두의 한 덩어리씩의 이야기는 두려움, 믿지 못함, 상처, 상처, 상처다. 우리 모두는 이야기 덩어리, 이야기 덩어리, 이야기 덩어리.
음. <laughs> 저는 이야기 덩어리 한 개 말고 많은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그래?
네.
그, 그 한 덩어리 중에 한 덩어리는 뭘까? 어떤, 어떤 덩어리가 있을까?
음. 어, 엄마 아빠에 대한 이야기 한 덩어리, 또 동생에 대한 거 한 덩어리, 그다음에 결혼하고 남편
음, 음, 음,
많은데요. <laughs> 친구, 네.
음, 음, 음.
우리 딸. <laughs> 네.
다 덩어리네. 이야기 덩어리네, 진짜.
네, 네. <laughs> 이야기 덩어리 많다.
어, 음,
음. 교수님도 많죠. 많으시죠?
그렇지. 근데 사람 자체가 그냥 이야기로 되어 있는 것 같아.
음, 음,
우리 모두는 다, 그러니까 그냥 이야기야. 그냥
음,
내가 이렇게 보면은 그냥 이야기 통째로 그냥 이야기, 이야기 덩어리로 이제 모든 사람이 다 그냥.
음, 음, 음,
근데 그 이야기들은 아까 이렇게 뭐 한 덩어리는 이런 이야기, 한 덩어리는 이런 이야기, 한 덩어리는 이런 이야기, 그 다 뭉쳐서 그냥 커다란 한 덩어리의 이야기가 이제, 아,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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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죠. 커다란 한 덩어리.
어.
음,
근데 비단 정말 딱 한 덩어리만 갖고 있겠어, 사람이라는 게?
음, 음, 음,
그 많은 이야기들이 그 사, 사는, 사는 게 다 이야기인 것 같아. 음.
음,
그, 근데 여기는 지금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 못다한 이야기, 해야 할 이야기.
우리 모두는 한 덩어리씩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두려움, 믿지 못함, 상처, 상처, 상처다.
음.
음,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언젠가는 해야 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음. 그냥 아픔, 이렇게 상처를 갖고 있지 말고 얘기하면 좀 가벼워지게.
음, 음, 음.
음. 근데 누구든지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는 있죠.
그렇지.
네.
사람마다 아마 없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 없는 사람 있으면 한번 나와봐 이 말하고 싶을 정도로 아마 사람들이라면은 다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들이 있고 죽을 때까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고, 죽기 전에 그, 그 풀어내고 그러니까 하고 죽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고, 음, 언제 누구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하는 게 아마 관건이 아닐까 싶어.
음. 그쵸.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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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네.
어, 보통 이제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는 아마 자기의 굉장히 사적인 이야기잖아. 다들 다 자기 사적인 이야기인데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거든.
음, 음. 네.
너의 사적인 이야기를 남한테 절대 하지 마라 그랬어, 플라톤은.
음.
그래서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그것을 악용을 해서 이제 그, 어, 너한테 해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
음.
그러니까 이제 하지 마, 그래서 하지 마라. 뭐 안 하는 게 낫다. 뭐 이렇게 플라톤은 이야기한 것 같아.
음.
플라톤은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또 다른 시인, 또 다른 사람은 특히 이제 이런, 어, 이제 이런 그 뭐, 어, 이제 심리 뭐 쪽이나 이런 데서는 숨겨두면 둘수록 병이 된다 이런 말도 있고, 또 어떤 시인은 말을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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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을 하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그러니까 말을 또 하라고 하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양면이 다 있는 거야.
네.
어떤 이야기는 그냥 정말, 어, 정말 안 하고 있는 게, 안 하는 게 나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있는 게 있나?
음. 음.
하여튼 근데 어쩌면은 세상에 비밀은 없다. 내가 누구에겐가 한 사람한테는 이걸 풀어 어, 놓을 만큼 비밀은 밖으로, 이야기는 밖으로 나오고 싶어 하거든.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어, 이제 그런 의미에서 누구에게 내가 이야기를 하느냐 하는 건 굉장히 나를 그걸 약점으로 잡고 나한테 그걸 악용하는 사람이 아닌 거를 잘 봐야 되고, 그, 그리고 어, 말을 하는 거는 건강한 것 같고, 지금 이제 뭐 이런 좀 나는 좀 그런 쪽으로 정리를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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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리고 뭐, 뭐, 좀 믿을만하고 내가 이야기를 해도 되겠다 하는 사람한테는 이야기를 이제 하고, 뭐, 하게 되고, 그, 그런 것 같아.
네. 얘기 안 하면 속병 생긴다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렇지. 이야기 안 하면 이제 속병이 생, 아까 내가 이야기했잖아.
네. 네.
숨겨두면 숨겨둔 것만큼 병이 생긴다.
음.
이건 어떤 심리학자들 중에서 하는 말이거든.
음, 음. 그쵸.
그건 결코, 그러니까, 음, 해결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그 해결이 안 된다는 건, 어, 그, 이렇게 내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막 말을 하면 나는 좋은 생각이 막 떠오르거든.
음.
그러니까 스타일이 그, 그 사, 사람의 타입이 있대.
음.
어떤 사람은 그냥 말 안 하고 혼자 그냥 침묵하고 그냥 조용히 있을 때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계속 이야기하고 대화하면서 막 계속 창의적인 게 막 떠오르는 경우.
음. 이야기하면서 또 생각, 음. 어.
나는 후자야. 나는 좀 이야기하는 쪽에 쪽이 더 맞는 것 같아.
음. 네.
책 쓸 때도 항상 내가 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막 하면은 더 좋은 생각이 들면서 막 이렇게 되는, 되거든.
생각이 나. 음.
즉, 그래서, 음, 내가 무슨 이야기 하려다 지금 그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
음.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냐.
아, 그래.
음. 그래서 교수님이 되셨나 봐요. 이야기를 계속 하셔야 되니까.
어, 어, 그래?
네, 네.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하면서 또 다른 생각이 나오고, 음, 좋은 아이디어도 생각이 나고, 더 이야기가 잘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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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천직이, <laughs> 음, 맞는 것 같기는 해.
음, 말하시는 <laughs> 일을 하시나 봐요. 음, 네. 근데 진짜 말 시켜도 대답 별로 안 하고 이야기하기, 하지 않고 싶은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지?
네, 네.
음,
그런 사람들은 조용히 있는 게 좋은가 봐요, 진짜.
음.
음. 근데 대부분은 이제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도 그 단 한 사람한테는 얘기해서 풀고 싶잖아요.
그렇지.
네, 네, 네,
나 그게 본능적일 것 같은데. 어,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어.
음,
근데 그거를 끝까지 이야기를 안 하고 말을, 말을 안 하고 있는 것, 어쩌면 건강하지 않을 수도 있어.
음, 네, 음,
건강하지 않고 그거를, 어, 그게 이렇게 풀릴 수 있는 기회를 한 번도 못 만났을 수도 있어.
음, 방법을 모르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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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기하는 방법. 왜 남자들 동굴 속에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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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고 나서는 해결된다. 이러고 이제 나오면 괜찮다. 근데 괜찮아 보이지 않, <laughs> 괜찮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과연 그럴까? <laughs> 동굴 속에, 동굴 속에 들어가서 풀고 나오면 되는데, 못 풀고 나오면 또 다시 들어가야 되고, 또 다시 들어가야 되고, 그럼,
음, 네, 네. 음,
음, 그러면 그게 이제, 음, 같이 살아야 되는 사람까지도 그 힘, 힘들지.
음, 힘들게, 힘들게 되죠.
영향을 받으니까, 그게.
네, 네,
다시 한번 읽을게요.
네.
이야기 덩어리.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덩어리씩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 못다한 이야기, 해야 할 이야기 한 덩어리씩. 너와 나, 우리 모두의 한 덩어리씩의 이야기는 두려움, 믿지 못함, 상처, 상처, 상처다. 우리 모두는 이야기 덩어리, 이야기 덩어리, 이야기 덩어리. 근데 이제 여기 시에 지금 마지막 부분, 음, 거의 끝부분 정도에 어, 두려움, 믿지 못함, 상처, 상처, 상처. 그러니까 이야기, 이야기를, 어, 이야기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음, 고통스러운 이런 믿지 못하고 두렵고 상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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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
음, 음, 음,
이제 이쪽으로 지금 이야기를 지금 이야기 덩어리를 그렇게 지금 보고 어, 있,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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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이 표현으로. 음, 그래서 나는 이야기가 이야기가 아, 고통의 이야기라고 생각해. 이야기는 고통이다. 정의를 그렇게 하고 싶어.
음, 음,
이야기라는 거는 이야기라는 이야기라는 거는 고통.
음,
음. 그러면 이야기 생각나는 이야기 한번 해보지 나한테. 뭔 이야기가 생각이 나?
<clears throat> 음, 음, 음.
우리 딸이 나에게 어, 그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뭐를 요구했을 때 아, 내가 이거를 잘해주려면 어떻게 해줘야 할까?
음, 음,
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내게 내가 도와주고 싶다.
음, 음,
이런 얘기를 저는 많이 하고 싶어요. 어떤 선배들한테도 물어봐서 입시에 대한 이야기도 물어보고 싶고 딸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물어보고 싶고 이게 저의 최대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하고 싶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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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이야기에 대한 거 듣고 싶고.
음. 아, 그렇구나.
네.
근데 그건 이야기가 아니지. 그건 정보지.
아, 정보.
그건 지식이지.
음, 음, 음.
그건 이야기가 아니야. 그건.
아, 그럼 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그런 거요?
이야기는 지금 스토리가 있어야지.
음, 스토리?
우리 말하자면 뭐 어?
음,
우리 엄마가 태어날 때는 이렇게 태어났는데 이렇게 이런 남자를 만났고 이렇게 해서 결혼을 했는데 이 이게 이제 이렇게 하나의 스토리잖아.
음, 음. 아, 그런 거는, 음,
그 그거는 정보가 아니지.
네. 아, 그, 그러면 이 얘기가 생각나요.
정보가 아니야.
우리 집은 딸만 있는 집에서 태어나가지고 할머니가 항상 음, 우리 집은 음, 딸이 있고 아들이 없어서 이러저러 했고 저한테 했던 그런 얘기들 어찌 보면 지금 생각하면 학대 같은 건데 그거 되게 슬펐고 그거를 내가 이제 극복하려고 더 세게 나간 것도 많고 음 그게 좀 힘들었고 그런 이야기가 어, 슬프네요, 진짜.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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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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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슬프지? <laughs> 고통이지?
어, 어, 그러네요.
고통. 그 안에는 지금 고통이 있잖아.
아, 그, 네, 약간 그게 생각이 나요.
학대받, 학대. 할머니가 그렇게 나를, 우리 딸들을 못 듣게 하고, 아들이 없다고, 어, 아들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차별하고,
예. 네, 아들이 아니다, 이거. 음, 음, 그런데 고통이.
이게 이야기지. 이게 이야기야.
음, 음.
고통이야. 상처, 상처, 상처.
아.
고통.
어, 근데 좋은 얘기도 있는데 왜 이런 얘기가
좋은 이야기 한번 해봐봐.
좋은 이야기요?
어, 조, 좋은 이야기.
어, 그러니까
뭐가 좋아?
어, 좋은 이야기.
음,
음, 음, 내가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을 키워서 어, 그 자식이 음, 나로 인하여서 이제 먹기도 하고 나의 보살핌을 받고 그런데 이제 힘든 것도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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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laughs> 그거, 그건 좀 <laughs> 좋은 이야기가 잘 생각이 안 나지.
어, 어, 좋은 이야기 있는데. <laughs> 어, 좋은 이야기 있는데. 네, 왜 생각이 안 나죠?
어, 이야기들은 우리가 이야기라고 지금 듣고, 뭐, 지금 뭐, 어? 봐봐, 뭐, 그냥 양, 양, 양딸로, 양아들로, 응?
어, 네, 음, 음,
갔다가 그냥 정말 그, 어? 어린 나이에 그냥 살해, 그러니까 세상을 떠나게 된 그런 아이들, 어?
네. 네. 네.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그 슬, 어둡고 막 고통스럽고 막 그런 것들은 수없이 이야기가 많아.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야기는 고통, 고통이 그 정체성인 것 같아.
이, 음.
그러니까 행복하고 즐거운 이야기 한번 해봐봐 하면은, 근데 아, 그렇지.
그게 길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떤 내가 지금 이야기하면은 아, 근데 그 뭐 그 내 친구 집이 부자라서 내 친구 집에는 어 뭐 메르세데스 벤츠가 세 대 있고 수영장 있고 어, 파티하고, 이건 이야기가 아니야.
음, 음, 네. 음, 네.
그거는 그거는 어 그거는 정보고 그냥 어 어 그냥
음, 정보예요, 진짜. 그냥, 그냥 있는 사실을 그냥 말하는 건. 음,
거기는 음 그 그래서 그 그
왜 상처만 나오지?
그 <laughs>
<laughs> 어, 어, 좋은 얘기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음, 그래서 이 제목이 이야기 덩어리라는 이것은 그 우리는 어 이렇게 예, 이제 뭐 아픔과 슬픔과 이 고통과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어, 갖고 산다, 가지고 있다.
음,
그래서 사람이 그냥 이야기 덩어리라는 건 그 사람의 그 삶 속에 그런
음, 음, 하나의 큰 덩어리.
큰 덩어리, 그 슬픔의 강을 건너온 그런
음, 음, 그러네요.
그 사람의 예, 그렇지.
음, 네. 음. 생각이 안 나요. 좋은 이야기가.
<laughs> 저, 어,
사실 말고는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그런 게 복합적인 것 같아요.
음,
예. 상처가 없을 수는 없, 없어요. 거기에 뭐든지 다 있잖아요.
음, 음, 그렇지.
네, 살아온 얘기.
음, 음,
잘한 일은 그걸로 끝나지 이야기를 만들면 또 상처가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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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어요, 그 안에. 음,
그래서, 그래서 그런, 그런, 그런 이야기들은 전해지고 전해지고 계속 이야기되고 또 되고 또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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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음, 음, 그렇지.
이야기, 이야기, 덩어리, 덩어리.
뭐, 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아파서 내가 정말 뭐 삼십팔 년 동안 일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 누워만 있어야 됐고, 그 내가 그 나의 그 아픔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없고 내가 그렇게 무기력하게 그렇게 살고 있을 때, 아, 나에게 내가 일어날 수 있게 만든 사람이 왔다. 있, 있었다.
음. 네.
그 덕분에 내가 이런, 이건 이야기잖아.
그렇죠.
어, 그거는 하나의 사건이 있는 거야.
이야기가.
사건.
네, 네.
이야기는 사건이 있어야 돼.
음, 음,
음, 뭔가 일어났어야 돼.
음, 음. 뭔가 일어나려면은 그 안에 상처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 그, 그게, 그게 이제 이야기의 정체성이 고통이다라는 말이 아마 이제 그렇게 그 끝이 해피엔딩으로 끝나도 해피엔딩 이전에 <laughs>
예, 예, 그러네요. 음, 음, 음. 네. 이전에 이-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그 이야기 속에 어둠과 밝음이 같이 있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이야기, 그게 이, 그게 스토리고 그게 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나타날 수 있는 또 그런
네. 음, 음, 그러네요. 공식 같아요.
그 공식 같지.
네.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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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상처가 있어요. 음, 두려움, 음, 뭐 이런 것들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야 이야기가 되는 거야.
그래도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음, 행복한 이야기가 되려면 <laughs> 상처가 있어야 돼요.
응, 그렇지. 그렇지.
음, 네. 음.
그래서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으면 이야기 덩어리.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덩어리씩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 못다한 이야기, 해야 할 이야기 한 덩어리씩. 너와 나 우리 모두의 한 덩어리씩의 이야기는 두려움, 믿지 못함, 상처, 상처, 상처다. 우리 모두는 이야기 덩어리, 이야기 덩어리, 이야기 덩어리. 감사합니다.